에, 이거 이거 뽑아. 이거.
자, 십일 번 문장에 보면 female bowbirds then wander around from bower to wander. 자, female 하면은 남자예요, 여자예요?
여자요.
여자죠. 이제부터 맞춰주세요. 여자. 그러니까 암컷이죠. 암컷 바워새들은 Then 그리고 나서 이런 얘기죠.
오 점 까인 채로 되죠. 네.
Then 그리고 나서 wander. Wander이 어떤 의미예요? Wander. Wander.
One.
Wander. Wonder하고 다르죠. W O N D E R 하면 wonder. Wonder. 하면 궁금한 거, 의아한 거고, wander는
또 이리저리 그런 거 돌아다녀.
이리저리 뭐? 예.
이거 완전 어라운드 아니에요?
예, around까지 해서 그걸 더 살려준 거예요. Wander이 배회하는 거예요. Wander이 배회하는 거예요. 알겠어요? 예, 여기 어디 뭐 특정하게 장소를 정해놓고 가는 게 아니라 그냥 헤매는 거, 방황하는 거예요. 알겠죠? Wander around. 이리저리 오, 어, 왔다 갔다 하는 건데 여기에서는 from A to B. A에서부터 B까지 이런 얘기예요. 자, bower to bower 이렇게 돼 있죠. Bower이 뭐였어요? 바워새들이 예, 수컷이 지은 둥지를 말하는 거죠.
둥지.
이쪽 둥지에서 저쪽 둥지로 왔다 갔다 한다 이 얘기예요. 암컷 바워새들은 그리고 나서 둥지들 이쪽 둥지에서 저쪽 저쪽 둥지로 돌아다닙니다. 다음 they 다음에 뭐가 나오는 거예요?
Look at.
Look at.
이렇게.
뭘 본다? They look at the decoration. Decoration이 뭐였죠?
장식들.
예, 그들은 look at the decoration. 장식을 봐요. And taste the paint. 그리고 나서 뭐 한다?
페인트를 맛본다.
그렇지.
어? 어?
만나나 안 만나나 그걸 맛본다.
무슨
어, 이거 잠깐 수컷이
이거 뭘로 만들었었지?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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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베리들이랑 조개 껍데기랑
예, 숯이랑 또 침을 섞어서 만들었죠?
석탄을 석탄이 여기
어,
네.
<laughs>
아, 침 섞인 거, saliva 섞인 거.
자. When they find the bower that they like.
아,
자, 요 부분을 해석해 주세요. When they find the bower that they like 까지만 해석해 보세요. 해석하세요. 그리고 더 하신 분은 손을 들어서 표시해 주세요.
어디?
When부터 like까지.
When이 언제?
쓰셔야죠, 동시.
이거 마지막에 뭐라고
Like죠.
아니, 그게 아니라 그, 아, 아, like까지?
아하.
예.
나 여기 엄청 많이 비워져.
When they find the bower that they like.
아, 뭔지 알 것 같은데, 아, 모르겠네.
찾으셨어요? 예.
그들이 마음에 드는 bower를 찾았을 때.
예. 자, they like 뭐야?
그들이 제일 like
예.
마음에 드- 그들이 좋아.
예, 그들이 이 that은 뭘까요, 그러면?
좋아하는.
예.
뜻이 없는 거죠.
뜻이 없는 거?
예.
뭐냐니까?
따로.
따로. 아니.
따로.
예. 무슨? 어떻게 알았지?
어, 찍었나?
어떻게 알았지? 찍었네.
누구처럼 찍진 않을 테고.
목적격 관계대명사 맞아요?
와.
목적격 관계대명사 뭐지?
모르겠어요. 저도 모르겠습니다. <laughs> 저도 모르겠습니다.
이러도 이러도.
어?
그건 대명사고.
어, 그렇지. 오. 오.
네, 그것도 모르겠습니까?
야, 뒤에 딱 나오잖아. 뭐야, 그러면 목적격 관계대명사?
아, 잘 모르겠어요.
목적어 역할을 하는 관계대명사.
그렇지.
아, 아깝다.
아,
뒤에 그러면 뭐가 나올까요?
뭐가 대명사 같은.
주어와 주어와
제가 제가 다 다.
동사.
동사. 자, 그런데 관계대명사는 무슨 절 만든다?
아,
무슨 절 만든다?
명사절.
아니죠.
아씨.
부사절. 또 아니죠.
형용사절.
와, 다 나오겠다.
형용사절은 뭘로 끝나지?
니은.
우리말?
니은.
니은이요.
이거 완전 주워먹기.
아,
왜 안 눌러?
야, 이거는 맞추는, 한 번에 맞추는 답이 없냐?
자, 집중. 자, 관계대명사는 형용사절을 만드는데 명사절을 만드는 관계대명사는 딱 하나 있긴 하죠.
주격대명사.
와.
그게 누구지?
What?
what이죠.
What?
네, what은 명사절만 만들고, 알겠죠? 관계대명사 what은 무슨 절만 만들고?
형, 형용사.
관계대명사 what은 무슨 절만 만들고?
명사절.
명사절만 만들고, 나머지 모든 관계대명사들은 무슨 절 만든다?
형용사.
형용사절만 만들어요. 알겠죠? 형용사는 누구 수식합니까?
명사 수식합니다.
그렇죠. 명사만 수식하죠. 그럼 관계대명사도 무슨 절이니까?
형용사절. 아, 오, 뭐야, 맞아.
그렇지.
<laughs> 선생님 마지막에 정정하려 했는데.
형용사절이니까, 형용사절이니까 누구를 수식해야 된다?
<laughs>
명사.
명사를. 그렇죠?
명사요.
네.
근데 그 명사를 찾아주세요.
<laughs>
누구예요? 여기서?
왜 아무
Find.
누구?
아,
바월?
네. 어, 아, find가 아니야. 명사
명사를 찾아야 돼.
이,
자, 근데 명사가 지금 관계대명사보다 앞에 나와 있어요? 뒤에 나와 있어요?
뒤에.
이게 지금 앞에 나와 있죠?
앞. 그쵸, 앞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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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헷갈려.
<laughs> 앞에 나와 있죠? 예, 그래서 뭐라 그러냐면 선,
뭐 헷갈려. 뺏어먹는 건
선
선행한다는 게 뭔지 알죠?
예.
먼저 먼저 진행한다.
앞서 나간다는 얘기 알겠어요? 선행, 명사라고 하면 돼요.
사.
알겠죠? 선행명사 말해보세요. 선행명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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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걸 또 줄여가지고 선행사라고들 많이 쓰시는데 더 정확하게 선행명사라고 하세요.
선행사.
알겠죠? 예, 선행명사는 누구의, 누구의 수식을 받는다?
형용사.
형용사 절의 수식을 받는다 이거예요. 여기서 그 형용사 절이 누구? 관계?
대명사. 대.
대명사예요. 알겠죠? 그래서 아니 해석 아까 잘했어요. 그들이 뭐하는?
좋아.
좋아하는
은. 바워.
바워를
찾았을 때.
찾을
때.
네.
찾을 네.
때.
자, 이것도 중요한 게 뭐냐면, 자, 찾았어요? 안 찾았어요?
자,
지금 이거 찾은 거 안 찾은 거예요?
아직 안 찾았지. 예측이니까.
앞으로 찾을 때를 말하는 거죠? 그런데도 이거를 현재로 써야 돼요. 앞으로 찾을 거니까, 앞으로 찾을 거니까 여기다 will을 갖다가 써놓는단 말이에요. will. 속임수로. 알겠어요? 앞으로 찾을 거니까 will 들어가야 되는 거 아니야? 안 들어가요. 왜요? 조건이기 때문에 안 되는 거예요. 찾을 때, 찾으면 이렇게 된단 말이에요. 알겠어요? 찾을 땐 어떻게 한다? They choose that male to be their mate. They choose.
그들을 고른다.
여기서부터 they부터 mate까지가 이 전체 문장에 뭐가 되는 거야?
목적. 보.
절자로 끝나죠. 예? 무슨 절? 응.
웬절.
오!
오.
다시.
아.
왼절이.
when절이라는 건 없어요.
왼절. 나도 이거 왼절이 있어야
예, 그러니까 뭐 붙이면 되는데, 뭐 붙이면 되는데, 지금 선생님이 여기 they부터라 그랬죠, 그것도?
대절.
They부터 여기는 뭐냐고요, 전체 문장이.
아, 아, 그 말한 거였어요?
진짜 무식했네.
응?
무식했네.
무슨 절?
절이요?
대명사죠.
아, 무슨 절?
절 다 나오겠네.
응.
기절.
오!
<laughs>
<laughs> 뭘까요?
아.
진짜 절인가?
무슨 절?
템.
자, 앞에 나와 있는 when. 요 when은 뭘로 쓰인 거야? 다섯 글자로 말해보세요.
종속적 동사.
그렇죠.
오, 뭐야.
종속접속사로 쓰였죠.
오, 또
여기
아, 진짜, 진짜 어이가 없네.
종속 접속사.
놀리는 거니?
깜짝
종속 접속사가 한 개. 또 종속 접속사가 여기 또 있어 없어?
뭐요?
어.
<laughs> 어,
아, 있어 없어?
셋!
뭐요?
그렇지, 저 있죠.
오!
접속사가 하나 더 있냐고 했는데, 어,
오! <laughs>
자, 종속 접속사가 들어가면은 결국 뭐를 하나씩 더 썼다는 얘기예요?
동사 주어.
그렇죠. 동사, find 또
Like.
썼잖아요. 그렇죠?
네.
이해하셨나요?
네.
그러니까 종속 접속사로 시작하는 게 저거 뭐야?
종속절.
그렇지, 종속절이죠. 그럼 they부터는 뭐야?
음.
They부터 뭐냐고요. 그게 문제인데 지금 여기까지 왔는데도 안 되네.
오케이요.
They가 뭐야? 그 문장에.
주어요.
그렇지. 그래서 뭐야?
주어요.
주어로 시작하니까 뭐라고 부른다 그랬어, 선생님?
주격.
문장.
아, 그건 뭐냐고요, 그게.
주격 관계.
주어 절.
아, 얘 이게 거의 답이 지금 막 왔다 갔다 거리는데 지금 우리 민모가 의외로 이게 다 지금 답을 막 던지는데.
문절.
뭐라 그랬어? <laughs>
<laughs> 자, 뭘로 시작해요?
주?
얘는 뭘로 시작해요?
When.
When이 뭐냐고.
저 종속접사.
그래서 제가 뭐라고 그래? 여기부터 여기까지.
문.
종속절.
그럼 여기는 뭘로 시작해?
They.
그래서 뭐라고 불러?
대명사.
They가 문장이 뭐냐고요?
주어.
예.
주어절.
아, 아까 얘가 했어.
그래요?
너무 길어, 너무 길어.
주절.
주절.
아, 이연속했어요.
오!
네, 근데 이연속했어요. 네, 이연속했다고요.
음.
아니, 아니 근데 얼마나 좋아하는 거야?
와, 너무 오십 점까지 다 주워먹기 아니야?
나 진짜 열심히 했는데?
그지? 근데 여러분들이 이게 뭐 처음 듣는 것도 아닌데,
야, 진짜 이거 맞아?
처음 듣는 것 같은데.
그렇게 주, 어로 시작하니까 주, 절이고요.
절.
머릿속에 주절이 있긴 했는데 왠지 왠지 웃음 웃음만 당할 것 같아서.
종속 접속사로 시작하니까 종속,
근데 선생님이 약간 독수리라고 해가지고.
종속,
야, 웃음기가 이거는.
절이에요. 알겠어요?
에.
그럼 주절이 있어요? 종속절이 있어요? 주절이 없는 종속절은 존재하지 않아요. 알겠죠?
네.
종속절만 있는 문장도 없고.
아.
알겠죠? 종속된다는 건 아래에 속한다는 얘기야. 알겠어요? 주인 밑에 속한다는 얘기야.
도비.
알겠죠? 이해하셨어요? 자, 주절이란 말이야. 종속절이고. 이해하셨나요?
네.
이름을 왜 주절로 써?
주어로 시작해서 주절. 절이라는 건 마디예요. 일 절, 이 절, 노래 그 절처럼.
네, 저
알겠어요? 거기서 끝난다는 얘기예요.
<laughs> 네 절.
네?
네 절이래요.
네 절은 뭐야?
기적.
너무, 너무 갈 때까지 갔다.
아, 동호 자주 하는
선 넘는 거예요. 동 같은 거예요.
그만, 거기까지. 됐나요? 그래서, 자, 그들이 주어에서 어디로 가야 돼?
네.
주어로 가야죠. 근데 컴마는 넘을 수 있어, 없어?
없어요.
없다.
없으니까 거기까지 해석하는 거예요. 자, 그러면 모든 문장에서 해석은 누구부터?
동사
동사 앞에 주어.
동사 앞에 있는 주어. 근데 지금처럼 동사가 몇 개 나왔어요? 이렇게 두 개가 나왔잖아요. 그 안에서도. 그쵸? 컴마, 종속절 안에서도 주어가 두 개 나왔죠?
네.
대답은 큰 소리로.
네.
자, 그래서 주어부터 하셔야 되잖아요. 그들이, 그들이
네.
그들이
그들이 그들이 예.
똑같으니까 한 번만 해도 되죠? 예, 그들이
좋아하는 마, 마음에 드는 늘 바워
좋아하는 바워를
찾아.
찾으면
찾을
때.
네,
때, 그 다음 어디로 가야 돼?
저 주절
다음 주어로 가야죠, 이제 주절의 주어로. 그들은, 그들은, 됐나요?
는
여기까지 왔죠?
네.
그 다음 이제 마무리해야죠. choose가 뭐예요?
고르다.
고르다.
동사네, 그쵸? 요, 요 뭘까? That. 요 that이 뭘까요?
주격관계, 아, 주격.
요 that은 뭘까요?
종속관계대명사.
종속관계.
아, 이런 거 없구나.
어, 그런 말 없어.
그냥 던진 거잖아.
중국관계대명사.
관계대명사? 아니.
관계대명사면 앞에 뭐 있어야 돼요?
음,
명사.
주.
명사 있어야 돼요. 어떤 명사?
대명사.
아니, 선행명사라고 했죠?
그거 아니죠. 예.
예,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없어요.
없으면 아닌 거예요.
그러면은
알겠죠? 없으면 관계대명사 아닙니다.
아니다.
뭐 하나 더 있을 것 같아요.
알겠죠? 그럼 저건 뭘까요?
그렇죠.
아, 저거 뭘까?
종접?
아, 저 종속 접속사 맞지 않아요?
네? 그냥
뭘까요? 종속 접속사라는 것은 어디 나온다 그랬어?
주격적.
주어 앞에.
그럼 여기 뒤에 주어 있어야죠.
어,
주어 뒤에는 뭐가 있어야 돼요?
동사.
찾아봐요. 있나?
저 to, be, be.
Choose.
To be? 자, be가 있고 앞에 to가 있어. 저거 뭐예요?
To, to부정사.
to부정사죠.
그러면은
동사다 아니다, to부정사는?
아니다.
아니에요. 문장에서 동사 역할을 못해요. 알겠어요? 예.
그러면은 이게 아닌가?
그러면은 종속 접속사다 아니다?
아니다.
아닌 게 맞는 거죠. 그럼 뭐?
종속 스스로 아 그걸로 확신한 것 같은데?
말해.
아니에요.
저 동사 찾을 아!
예.
저요.
뭐라고?
대명사.
어떤 대명사?
저 대시요.
대, 대명사, 대명사.
저 대명사, 대대명사.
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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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넌 됐어.
That 대명사? 아. 그래도 접근을 많이 했는데 정답은 아니에요.
대명사.
예.
목적격 대명.
아, 도 아니고, 도 아니고, 뭐, 테이 뭐 말하려고 했어?
주격 대명사. 는 아니고.
아니, 아니에요. 동사 찾아봐.
아, 동사 어디 있는데요?
메이트.
메이트?
만나다.
메이트는
짝 아니.
이거 their이 무슨 격이에요?
짝 아니야. 주격.
소유격.
소유격이죠.
아!
<laughs> 인격이죠.
소유격. <laughs> 그치, 인격도 중요하지. 소유격. 소유격 뒤에는 항상 누가 나온다 그랬죠?
소유격.
소유격은 항상 혼자 못 쓰요. 절대로 못 쓰요.
그럼 명사!
그렇지.
나이스.
어, 지금도 잘
그래서 명사예요. 알겠죠? 그러면 여기서 저 that이 문제인데 that이 뭐냐? That은 뭐예요?
대쇼. 대졸.
너 진짜 that에 대한 모든 거 나오겠다.
응.
조금 전에 종속접속사 아니라 그랬죠?
예.
왜요?
앞으로.
뒤에 주어 동사 있어야죠?
예.
네.
있어 없어?
없어요.
없어요. 아니네.
아유, 모르고 방청을 했네.
아니에요!
아, 되게 말투가 능청스러우셨어.
<laughs>
선생님, 입니다.
어이구, 잘못 눌렀네.
또 이런.
아, 진짜 잘 부르는 거야. 자, 자, male은 뭐예요?
어, 이런
네, male이요? 나 수컷, 수컷.
Male. 수컷이잖아.
<laughs>
Male은 품사 뭘까요?
명사.
명사.
명사죠. 그럼 저건 뭘까요? That은.
수동태는 아니고.
빨리 말하세요. 끝내자, 좀. 뭘까요?
명사 앞에서
명사 앞에 위치하여
뭘까요?
전치사.
전치사래요.
어?
<laughs> 전치사.
아, 전치사는요.
<laughs> 위치하여 주어 역할을
명사 앞에 위치하여.
뭐래?
하는 거예요.
동줄 안 말하겠어요.
형용사.
아, 아는 거 다 나와야 되나?
<laughs>
명사 앞에 있으면 형용사.
네, 대명사예요.
여하튼 선생님이 지금 너희들이 한 말 중에 답이 지나갔어.
네?
어머 어머 어머.
어머,
<laughs>
형용사.
제가 말은 일단 아닌 거고요.
아, 누군가 했어.
무슨 절이에요?
누군가 했을 것 같은데.
뭔 절이야 여기가. 주어 동사가 있어야 절이지.
아니죠. 하긴. 여기 그러면 무슨 산대?
응. 아, 네.
종속대명사?
오!
오, 오 아니야.
없다니까 그런 말.
없다 그랬잖아.
아,
그런 말 없어요?
형용사.
세 글자.
정산사.
형용사.
어?
수동태.
형용사.
형용사?
그거 왜?
형용사 맞아요.
오!
형용사, 형용사.
아, 진짜 실망해.
<laughs> 자,
진짜
아,
<laughs> 자, that male이죠?
두 개 빼먹었어.
예. 그 수컷을 명사 앞에 나오면 that은 뭐다?
형용사.
알겠죠? 어, 안 쓰고 그냥 챙겨요?
아니, 또 있네?
자, 그들은 그 수컷을 뭐야? 그들의 짝이 되는 것으로 뭐한다?
짝을.
고릅니다. 그들은, 이건 암컷들이죠? 이 they는, 그쵸? 그 암컷들은 자, 그 수컷을 그 수컷을 그들의 짝이 되는 것으로 선택합니다. That 뒤에 명사가 나왔어. That 뒤에 명사가 나왔어. 그러면 뭐다? 예. 뒤에 동사가 나오면은 그때는 생각해 봐야 돼요. 동사처럼 할 수 있는 거예요. 그쵸? 그 명사가 주어일 거라고.
아,
알겠습니까?
I'm 너무
자, 그러면 저거, 그것은 that이고 이것은 뭐야?
이건 이,
This.
This죠? This 뒤에 명사가 나왔어. 그때도 뭐다? This는 품사가 형용사가 되는 거야.
뱀.
혼자 쓰이면 this나 that은 대명사야. 알겠어?
이 아니다.
지시 대명사야.